그래서 어법 문제 풀 때는 자 통째로 써놨어요. 통문장이야. 통문장으로 써놨습니다. 한번 어, 해보시다 지금까지 막 버리는 거야. 필요 없다는 얘기에요. 이게 왜 필요죠? 문장 구이에다 찬다. 아무 상관 없는 건데요. 이제 어, 그래서 버리고. 자그 다음에 잠깐 분석해 볼게요. 여기가 주어고 여기가 동사야. 그리고 지금 대절이 모로나왔겠어요보나하나 주격 보죠? 자 버려요. 과감하게 버립니다. 어떻게 버려요? 어, 뭘 버려요? 버려야지. 왜 버려야 돼? 어차피 자 접속사 대신 나왔고 주격고로 그럼 뒤에 주어 동사가 또 나올 거라는 거 예상했잖아. 그괜않니 다시 또 들어가. 버려도 된다고 뭐 여기까지 그냥 잊어버려. 오, 어, 새로 주어 동사 시작하는구나 이렇게. 동사는 여기까지야. 동사. 대체 너 이게 뭐야? 어 뭐지 뭐. 있잖아. 그죠? 그렇지 여기까지 해왔어주호동선 펜이? 어, 오케이. 뭘또 버려요? 여기도 버려야 돼, 여기도. 그러니까 어. 여기도 버려야 돼. 왜 그런지 알아요? 봐봐요. 여기 파란색 주목하십시오. 컴마 크만, 하나. 컴마 하나 하고 뭐가 나온 거야? 대시, 대절. 주격보로 쓰인 대절 속에서 주호동선 이미 나왔고, 더 이상 여기 주호동선 나올 필요가 없다는 얘기야. 다시 말하면, 분사문의 계속적 법으로 분사문이야. 여기서부터는 또 부족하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것도 버려야 된다는 얘기야. 이게 주은 동사, 목적어까지고 만약에 다하는데 뭐가 필요해. 여기서부터 그런 이 들어가야 돼. 목적. 너희는 뭐가 필요한 거야. 그치? 렇 메이크의 성질이 필요한 거죠. 아이디가 붙어서 분사문으로 나왔지만 메이크는 몇 형식 동사야? 뭐, 여기 동사잖아요. 목적은 아니에 뭐가 나와야 돼요? 가장 중요한 거. 그치? 목적, 뭐가 나와야 우리를 뭐뭐하게 만들면서 이렇게 된단 말이야. 뒤에, 거, 뒤에 것도 다 버려져요 결국 이거 싸움이었어 아 목적보로는 부사가 아니라 형용사가 나온다 다시 말하면 형부싸움이었어 형부싸움 형용사냐 형부싸움. 부사냐 그럼 어떻게 붙여주는 먼저 d e p e n 라는 형용사로 바꿔줘야 돼 이게 맞네 목적은 목적보 알겠죠? 형부싸움이에요 형부싸움 자잘 봐요 그러면 형부싸움을 한번 어 제대로 봅시다 주어 나왔습니다. 여기 비동사가 나왔어요. 잘 봐요. a s 그 다음에 여기형부가 나왔어요. 여기 형부 수합이라고 했죠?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 a s 뭐 따로 거다볼 필요 없어. 이것도 지워도 돼. 없어도 돼. 중요한 건 이거야. 동사와의 관계야, 동사. 뭐가 나와야 돼? 가 번, 방형조사. 됐니? 어그 다음에. 자, 가장 많이 나오는 주어 나왔어, 동사 나왔네. 이 동사가 근데 일용식, 삼형식. 사형식 이런 동사들이에요. 그럼 이형식 동사는 아무것도 안 나온 되고, 사형식은목적만 나온 되고, 사형식은 단조 목적어, 직접 목적어 나와요. 야 됐니? 그지? 이런 동사들 나왔을 때는 얘가 평구가 나오면 뭐를 선택해줘라? 이럴 때는 부사야. 이 부사의 특징은 뭐지? 글치. 여기 이형식사형식사형식 어떤 동사는 얘가 수식하는 역할이기 때문에 배퍼야 이거. 마지막 하나 제가 여기는 지금 몇형식인 거야? 자 얘가 봐봐. 이형식이었던 거야. 이형식 보호가 필요해. 보호가 필요하니까 보호는 형용사를 써야 된다. 나 여기서 보호가 필요가 없어. 왜? 이형식 보호 없죠? 보호는 이형식과 오형식에서만 나오잖아. 사형식 보호 없죠? 목적만 있으면 되죠? 사형식은 감목직목만 있으면 되죠? 보호 필요 없잖아. 그래서 부사야. 그런데 만약에 오형식 동사야. 오형식 동사에목적가 어떻게 뭐가 나와? 그렇지 형부가 나오잖아. 이걸 아니고 형부가 나왔을 때는 100% 목적 보호가 되어야 되니까 보호가 필요하면 형사야 주격 보호가 필요했고 여기는 뭐가 필요했어? 목적격 보호가 필요했어. 알겠니이 틀만 여러분들이 좀 하고 있으면 형부 문제는 안 틀린다. 알겠지